어, 이번 시간에는 muscular system, 그러니까 근육계통의 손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떠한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lative Flexibility, 그러니까 상대적 유연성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어, 지금 무슨 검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예, 그렇죠. 햄스트링의 길이를 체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이 치료사가 knee를 이렇게 passive로 extension 시키니까 만약 햄스트링의 길이가 정상이라면 full 알오엠이 나오고 그리고 요추에서 보상이 없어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허리뼈가 굽힘되는 이러한 형태의 보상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이 햄스트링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분한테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제가 다리를 펴더라도 움직이지 마세요 라고 고정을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시 이렇게 extension을 시켜 보니까 어? 알오엠이 정상 알오엠이 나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분의 햄스트링은 stiffness가 있는 것일까요? Shortness가 있는 것일까요? 바꿔 얘기하면 뻣뻣한 것인가 짧은 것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죠. 어, 보상 패턴이 나타나긴 했지만 이렇게 힘을 주고 유지를 하라고 했을 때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햄스트링은 뻣뻣하지만 짧지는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할 수가 있습니다. Flexibility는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분 같은 경우는 이 햄스트링에 비해서 요추 허리뼈의 폄 근육이 상대적으로 유연하다라고 할 수 있고 굽힌 방향으로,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났고 어, 하지만 이분을 안정성을 딱 주니까 이렇게 정상 가동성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짧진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분은 햄스트링에 대한 치료보다는 여기에 안정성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치료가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를 보게 되면 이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펴는데 벌써부터 굽혀지고 있죠. 그리고 이분에게 허리를 딱 펴라고 하니까 알오엠이 다 안 나옵니다. Partial 알오엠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되면 실제로 햄스트링이 이분은 shortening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shorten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근육의 길이를 늘릴 수 있는 그러한 어, 치료가 들어가야 되겠죠. 실제적인 스트레칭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평가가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평가를 잘하게 되면 어, 치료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어, 이러한 근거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